몫이 question이 아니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 왜냐면 다 몇 차로 나눠, 나누는 게 일 차로 나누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나머지가 궁금하다 그러면 우리는 그냥 나머지 정리만 갖다 쓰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괜히 또 이 문제 이제 풀었다고 나중에 또 이제 나와서 나머지만 물어보고 있는데 식 다 세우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일단은 위에 거부터 식을 한번 세워봅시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이다 라는 이 표현에서 우리 에프엑스라는 표현은 무슨 식으로 엑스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몫에 해당되는 파트가 큐엑스 플러스 알이다 라는 모습으로 첫 번째 세워봅니다. 자, 그러면 해당되는 이 칸부터 이제 위에 거부터 다시 한번 써보자. 위에 거부터 써주시면 얘는 에프엑스라는 표현을 우리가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어떠한 몫과 어떠한 나머지를 정리를 하겠다 라는 표현을 해석하시면 되고, 지금 해당되는 모습에서 위에 있는 식이 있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대로 밑에다 똑같이 옮겨놓으시면 됩니다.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 여기에 이분의 큐엑스라는 모습만 들어오시면은 위식이랑 똑같은 모습을 만들 수 있죠. 그리고 뒤에 플러스 알이 있으니 여기다 그냥 이렇게 알이라 써주시면 끝났죠. 근데 이 상태에서 한 번씩 확인을 합니다. 내가 나누고 있는 차수와 나머지의 차수가 현재 올바르게 잘 적혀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전혀 이상이 없죠. 그러니 너가 몫이고 너가 나머지다 라고 세우시면 끝납니다. 됐나요? 끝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건에 문제에서 나와 있는 게 엑스에프엑스라는 표현이 있었기 때문에 한 번씩 위에 있는 표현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 x를 한 번씩 곱해줘야겠죠? 따라서 여기 과정에서 엑스에프엑스라는 과정을 좀 먼저 찾아놓도록 합니다. x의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의 큐엑스 플러스 여기는 r 곱하기 x 정리해 놓으시면 되고, 참고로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씩 우리 생각해야 되는 게, 원래 기존적인 이제 r이라는 표현이 어떤 상수였는데 그 상수가 이렇게 곱해지기 시작하면 현재 이 자리가 일 차이기 시작한다라는 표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얘도 지금 문제에서 보면 누구로 나누고 싶냐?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표현으로 나누고 싶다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의 몫과 나머지를 찾아보라고 합니다.
그럼 이때 우리가 항상 이제 헷갈리시면 이 과정에 이제 많은 학생들이 계속 헷갈리는 거기 때문에 헷갈리면 세워놓고 위에 거를 그냥 똑같이 밑에다 일단 내려놓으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헷갈리시면. 오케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었으니 남아있는 파트인 x의 큐엑스라는 파트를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내려놓으시고 플러스로 찢어져 있으니 여기를 이렇게 알엑스라고 해서 옮겨놓습니다. 그리고 옮겨놓은 다음에 한번 확인을 하죠. 현재 나머지와 나누는 식에 대해서 차수가 올바른지 맞는지 틀린지를 확인을 합니다. 몇 차예요?
일
여기도 몇 차?
일 차.
식이 잘못된 거죠. 그렇죠? 그럼 잘못된 나머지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 다시 나눈다에 대한 개념만 정확하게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해당되는 표현에서 우리 잘못된 나머지 알엑스라는 표현이 있었으니 알엑스라는 표현을 다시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나눠주시면 몫에 해당되는 파트가 r이고 여기 보면 이렇게 알엑스에다가 마이너스 r이다 라고 쓰이니 나머지가 우리한테는 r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되나요? 오케이, 여기서 이게 위에 식에서 r씩 빼주면 이렇게 r이다 이렇게 뜰 거니까 이렇게 기억해 놓으시면 되죠. 그러면 이 말에 해당되는 이 표현을 통해서 여기에 있는 이 알엑스라는 이 값을 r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r이라고 내가 표현하면 된다라고 정리가 되죠. 됐나요? 그럼 이때 해당되는 거에서 이제 조금씩 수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 누구로 나누고 있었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여기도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서로, 서로 겹치죠. 서로 겹친다는 소리는 분배 법칙으로 했을 때 이 r이라는 표현은 어디로 올 수 있다? 여기 안으로 추가돼서 올 수가 있다는 소리죠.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한 번 더 수정하셔서 해당되는 정확한 답변은 엑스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몫에 해당되는 파트에 엑스큐엑스라는 애를 쓰고 여기를 통해서 r이라는 표현이 들어올 수 있으니 r이라는 값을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되죠. 집어넣으시고 마지막으로 뒤에 있는 요 r은 요 뒤에다가 바깥쪽에다 이렇게 꺼내 놓으시면 이게 올바르게 된 식이죠. 그래서 그때 해당되는 여기가 몫에 해당이 되고 여기에 해당되는 파트가 나머지 해당이 된다라고 정리해 놓으시면 되죠. 큰 어려움 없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것도 설명을 드릴게요. 지워도 돼요? 네. 이번에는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게 x제곱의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얘도 첫 번째는 유도를 해줍니다. x제곱의 에프엑스라는 표현을 우리가 이번에는 x제곱 할 거니 x제곱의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의 큐엑스에다가 플러스 r 곱하기 x의 제곱이다 라고 첫 번째 체크해 주시면 되죠.
됐어요. 근데 이게 해당되는 파트에서 우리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다고 하니까 요 과정을 한 번에 스킵해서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얘도 헷갈리시면 첫 번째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모습을 먼저 생각해 보시고 그것에 대해서의 몫과 나머지를 정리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헷갈리시면. 해당되는 위의 식을 그대로 밑에다 내려놓고니 이 자리에 x제곱의 큐엑스 깔아놓고 여기다가 r 곱하기의 x의 제곱이라는 모습을 깔아놓으면 현재 식이 올바르게 됐다 안 됐다? 안 됐다라는 걸 알게 되고, 해당되는 표현에서 보면 우리 r 곱하기의 x의 제곱이라는 표현을 x 마이너스를 이렇게 나누시면 되죠. 나누시면 이번에 해당되는 파트 여기 알엑스라고 생기고, 그럼 우리 여기 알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알엑스 이 자리 알엑스 하나 생기면서 다시 한번 플러스 r이라는 표현이 들어가시면 알엑스 마이너스 r이다라고 정리가 되면서 r이라는 나머지가 또 이렇게 탄생하게 됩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럼 그 말에 다시 한번 이 몫은 우리가 어디로 들어갈 수 있다? 여기로 다시 들어가시면 되고, 여기에 나머지는 이 나머지로 다시 수정해서 집어넣으라는 소리죠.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해당되는 이 표현은 엑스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해당되는 몫자리가 일단 이 자리 이거 붙여 쓰시면 되죠. x제곱의 큐엑스랑 새로 생긴 몫을 여기다 쓰시면 되죠. 알엑스 플러스 r. 그리고 이 자리에다가는 우리가 새롭게 나온 정상적인 나머지를 갖다 써놓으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런데 우리가 다시 누구로 나누고 싶었다고? 실제로 이 엑스 마이너스 이였으니 해당되는 이 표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앞에다가 이가 붙으면 요 자리는 통째로 내가 이로 나누는 모습으로 들어오면 되겠구나 라고 정리를 하시면 된다는 소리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세종 수정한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에 해당이 된다 라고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